야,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아씨, 떨어지면 안 된단 말이야. 자, 4주차 가보죠. 자, 나는 지금 MGT라는 코인을 사놨었죠? 지금 현재 15%, 17%까지 왔네요. 자, 여기서 광고 하나 봐주고. 자, 바로 120만 벌어주고 지금 500 들어왔어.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자, 12%. 야, 그래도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올라가라, 올라가라. 제발, 제발, 제발 올라가라. 오케이. 자, 650원. 지금 현재 6% 벌었죠? 나 지금 얼마죠? 지금 500, 평균가 592원에 샀어. 올라가야 된다, 너. 좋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가자! 야, 이거 700원은 먹어줘야 된다. 야, 700원 먹어줘야 돼. 자, 700원 먹어줘야 돼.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좀, 올라갈 듯 하면서 내려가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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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려가면 돼, 내려가면 돼. 오, 좀만, 좀만 더, 좀만. 오케이. 올라가자. 심장이 조마조마해. 야, 지금 계속 650원대에 지금 주저앉고 있는데 이거 올라가야 돼요. 자, 어우, 야, 순식간에 올라가네. 순식간에 변해. 지금 30원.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자, 지금 현재 뉴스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어저께 생각을 많이, 잠깐만, 뭐 나왔어. 에이플 며칠간 가격 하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 그 다음 비트코인 송금 지연 문제로 각종 언론에서 규탄. 유럽 금융위기로 리더리움 거래량 감소. 이거 나한테 영향은 없는 거 봐서 다른 거에 영향이 있다면 나한테 좋은 영향이 있겠지? 이거 좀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 아씨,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 올라갈 거고, 그리고 지금 이걸 보니까, 자, 이거 거래 등급 이제 점점 내가 소비하는 돈을 줄여나가야 돼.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제 코인 채굴 시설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 이것도 비싼데? 너 뉴스 하나 떴어. 리더리움 거래량 감소. 자, 아직 괜찮아. 내 거는 영향 없죠? 내 건 올라가야 되는데? 아, 자꾸 220원대로 내려왔어. 야, 좀 돈 좀 올라가라.
야, 이거 에이플은 계속 올라가는데? 이거는 떨어지고 있죠? 괜찮아. 내 거, 아, 야, 야, 너 떨어지고 있어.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자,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힘을 내자. 630원. 이거 거래를 되게 자주 해야 될 것 같아. 야, 40원. 거래를 자주 하면 또 안 좋은 게 수수료가 계속 나가요. <laughs> 잠깐만. 캐시 며칠간 가격 하락. 유럽 금융권 에이플에 20억 투자. 자, 이거 뭐지? 자, 650원 올랐거든? 이거 팔자, 이제. 팔자. 팔았어. 그 다음 에이플로 갈아탑니다. 자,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자, 아직 그대로거든요? 자, 기다렸다가. 좀만 기다려. 야, 자. 야, 떨어진다, 야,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이제. 좋아. 야, 1%. 좋아, 좋아. 잘 샀어, 잘 샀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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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20억 투자했다며? 야, 마이너스 되면 안 돼. 인도 투자 전문가, 비트코인에 관해 포평. 비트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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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내 거는 지금 1%인데 이거 3% 이상이 돼야 본전이거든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2%. 자, 6일차거든? 이거 이제 좀 있으면 팔아야 돼. 자, 5%. 야, 이득 봤어. 이득 보고 있죠? 자, 6일차니까 일단 기다려주고. 적어도 10%는 먹어야 된다. 이거 10%는 먹어야 돼. 야, 올라가, 올라가. 야, 비트코인 많이 올라갔어. 어어? 어? 자, 이 리더리움 클래식 LTC. 곧 리더리움 클래식이 등장하대. 아, 잠깐만. 야, 이거, 아, 씨. 불안한데? 아, 자, 광고 하나 봐주고요. 이거 지금 비트코인으로 돈을 버는 건지 광고로 돈을 버는 건지 모르겠네. 자, 일단은 좋아요. 6%, 6% 좋아. 7일차 지금 14시 됐거든요. 이것도 이제 정리 좀 해야 돼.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자, 기다렸다가. 지금 18시야. 원래 아직 올라갈 기회가 있어. 지금 30만원 벌었고요. 좋아, 좋아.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10%.
자, 저장됐고. 자, MGT 코인을 기반으로 한 게임. 안드로이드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근데, 아, 이것도, 아, 잠깐만. MGT 사야 되는데? 아, 일단 지금 에이플이 지금 상태가 너무 좋으니까 기다려봐요. 12%. 자, 좀만 더 올라. 좀만. 10% 이하로 떨어지면 팔게요. 팔아. 오케이, 팔았고. 야, 이거 사. <laughs> 아, 와, 초고속 LTE야. 바로 바꿔줘. 바꾸자마자 돈이 올랐어. 자, 5%, 6%. 야, 대박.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10% 올라간다. 야, 6%. 7. 자, 10%, 야, 10%까지만 찍어주면은 고마울 것 같은데? 오케이, 10%. 12, 야, 또, 졸라간데? 자, 남미 금융업계 에이플 코인의 감심. 지금, 아, 다 괜찮은데, 지금 돈이 많거든요? 오, 야, 야, 17%. 야, 대박인데? 오, 와, <gasps> 100만원 벌었어. 자, 이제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은행, 돈을 갚는다? 돈 갚는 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자, 부동산. 잠깐만, 10% 떨어졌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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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 이거 뭐, 딴 거 볼 새가 없는데? 야, 10%, 10, 야, 저, 그래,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15, 15. 좋아. 20%는 먹자. 20% 좋아. 팔아. 팔아, 팔아. 오케이. 자, 비트코인 조금 더 가격 상승 있을 것으로 본다. 비트코인. 아, 자, 근데 너무, 너무 비싼데? 아, 이거 계속 올라가잖아. 아, 미쳤어. 자, 리더리움 임원회의 내부 갈등으로 유출. 갈등 내용 유출. MGT 기반. 야, 비트코인 계속 올라가는데? 잠깐만. 오, 야, 야, 캐시. 자, 일단 돈은 쟁겨두고요. 돈 쟁겨두고. 부동산. 자, 4만원. 아, 4만원. 이거 거래 로봇 하나 사자. 자, 거래 시작. 이렇게 투자금이 10만원이면 수익금이 5천. 아, 잠깐만. 좋은 건가? 아, 돈 다 썼는데? 좀. 자, 뭐 또 들어왔어. 캐시코인 마이닝 풀 난이도 상승. 난이도 상승됐다는 거는 좀 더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가? 잠깐만, 나 뭐 샀었어? 아, 잠깐만.
아, 뭐 없죠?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800원까지 내려 올라갔었네? 야, 지금 가격이 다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뭐 살 수가 없는데요? 아, 뭐 정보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 이거 어떡하지? 거래 등급도 하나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금이 340만원 있죠? 아, 안 좋아, 안 좋아. 지금 뭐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5주 5일차거든? 이거 800원에 떨어졌지, 여기까지. 자, 광고나 하나 볼까? 야, 이거 엄청 올랐는데? 야, 많이 올랐어. 아, 이걸 근데 지금 사는 거 좀 에바 같고. 비트코인 조금 더 상승, 잠깐만. 에이플 코인 손실, 아시아 게임 산업 MGT의 긍정적 반응. MGT. 자, MGT 살 준비해요. 600원, 600원대까지 떨었어. 자, 살 준비. 들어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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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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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호평했다며. 야, 마이너스 7%야. 어떡해, 어떡해. 야, 올라가야 된다. 마이너스 3%. 아, 이게 또 사는 타이밍이 이게 좋지가 않구만, 이거. 자, 또 뭐 왔어? 캐시 mainnet 등재 예고. Mainnet 등재 예고. 캐시. 캐시도 올라가고 있는데, 잠깐만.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이거 팔아야 돼요. 일단 광고 하나 봐줘요. 자, 다시 400, 500만원대까지 올라왔어요. 야, 캐시코인 올라와라. 야, 이거 뉴스가 이거 믿을 수 있는 사실 맞아? 뉴스들 안 가는 것 같아. 야, 나 마이너스 12%. 야, 송금, 야, 잠깐만, MGT 목게임에서 송금 시스템 오류 발생. 아, 이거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자, 일주일 지났죠? MGT, 대한민국 정부 MGT 화폐 산업에 추가 투자. 추가 투자한대. 비트코인에 관심. 비트코인. 아, 이건 아니야. 이거 지금이라도 산다? 하나 또 사? 야, 더 떨어지는데? 자, 이거는 선택이야. 야, 더 떨어진다. 어어? 지금 살까? 지금 산다. 다 사. 야, 올인이야, 올인. 야, 대한민국 정부 MGT 화폐 산업에 추가 투자한다며. 아, 이거 이런 거 미국이 투자해야 되는데, 잠깐만. MGT 조금 더 가격 상승이 있을 것. 대한민국 제3금융권 에이플 시스템 채택. 아, 뭐라 해. 야, 대한민국 정부 뭐 하는 거야? 왔다 갔다 해, 자꾸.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이거 투자 됐죠? 아, 제발, 제발, 제발 좀 올라가라. <laughs> 아씨, 돈 없단 말이야. 한강 가기 싫다고. 자, 좀 올라와라. 지금 모든 비트코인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건데. 근데 야, 비트코인이 왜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 4만원대에서 지금 46,000원 됐잖아. 10%. 이거 됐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MGT 며칠간 가격 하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 팔아야 돼. 자, 팔아야 돼. 시기 봐요. 팔아. 자, 리더리움에 관심 집중. 에이플 리더리움. 자, 이거 리더리움으로 간다. 야, 리더리움 많이 떨어졌는데? 와, 이것도 진짜 이거 사기 좀 그렇다. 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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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올라와라. 올라가자. 가자, 가자. 자, 애플. 난 지금 대한민국 제3인권을 믿었어. <laughs> 제3금융권 진짜. <laughs> 제3인권에 의해서 나도 같이 사간다. 자, 리더리움에 관심 집중. 아, 야, 뭐, 이거 MGT 많이 올랐는데?
자, 에이플도 지금 4% 올라왔어요. 5% 괜찮아. 야, 대한민국 제3금융권. 많이 사고 있는데? 자, 6%까지 왔고. 자, 7%. 오, 야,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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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10%. 야, 좋아, 좋아. 팔아. 떨어지죠? 떨어지죠? 아, 이거는 진짜 폭이 너무, 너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확실히 단가가 낮은 게 올라가는 게 좋아. 자, MGT 조금 더 가격 상승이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중국 온라인 쇼핑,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 도입. 비트코인, 비트코인. 좋은데? 야, 이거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기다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700, 700. 야, 떨어지는데? 야, 떨어지는데? 비트코인. 야, 오, 야, 오, 야, 순식간에 이만큼 올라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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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 진짜 살 게 없다. 미치겠는데? 자, 자동거래 로봇. 자, 수익금이 뭐야 이거. 전기세 장난해? 자, 캐시 핵심 개발자 보유 코인 일부 매도. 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지금. 이거 지금 웃긴데? 야, 자동거래 총 자산의 3%만큼 자동화 거래가 가능하다. 매주 5%의 이익을 창출한다. 근데 일주일에 9만원 들어. 일주일에 9만원. 근데 수익금이 6천원. 이상한데? 거래 시작. 아, 거래를 시작해야 되는구만. 자, 기다려주고요. 자, 광고도 하나 봐줘. 자, 다시 570만원. 아, 모였거든요. 아, 기다려봐. 자, 지금 살 게 없어 지금. MGT, 그나마 MGT? 아니야, 지금 7일차 됐거든? 지금 사면 안 돼. 지금 아무것도 사면 안 돼.
이거 빚 다 갚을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좀 에반데? 50만, 500, 5000. 잠깐, 뉴스 떴다, 뉴스 떴다. 자, 에이플 로드맵 발표. 리더리움 난이도 상승. 리더리움 가야 돼. 리더리움. 자, 리더리움 아, 많이 떨어졌는데? 9000 4. 자, 올라가자. 가자, 가자. 야, 리더리움 너만 믿는다. 너가 제 2인자잖아, 2인자. 자, 올라가야 돼. 만원 뚫어야 돼. 자, 리더리움 10,000원 찍어야 돼요. 좋아. 9600. 아, 제발. 자, 10,000원 찍자. 제발, 제발. 제발 좀 찍자. 야, 찍었다. 좋았어, 좋았어. 자, 뉴스 또 떴거든? 중동 캐시코인에 관심 집중. 캐시코인. 올해의 인물 선정. 비트코인 개발자 피스타. 비트코인. 야, 이거 55,000원까지 올랐어. 미쳤어. 캐시. 아, 잠깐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리더리움에 대한 뭐 없네, 정보가. 자, 자동화 거래. 야, 이거 씨. 수익금이 벌리긴 벌리는 거야? 자, MGT 관심. 아, 야, 지금 손해 봤어요, 손해. 잠깐. 아, 야! 이거 지금 다 찌라신데? 느낌이? 하나도 안 맞아, 정보랑. 자, 올라가야 된다. 아, 제발. 제발, 10,000원만 찍자, 10,000원만. 아, 제발. 제발. 비트코인 개발자 올해 인물. 야, 비트코인 잘 올라가는데? 에이플. 야, 에이플 잘 올라간다. 야, 지금 나 손해보고 있거든?
야, 제발. 지금 매일매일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야, 거래 수수료만 40만원이야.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야, 지금 잠깐만. 리더리움 보안 업데이트. 좋아요. 자, 보안 업데이트 했잖아. 올라가자. 좋아. 9,700원, 9,800원, 9,900원. 보안 업데이트 했으면 올라가야죠? 좋아, 10,000원 찍었어. 잠깐만, 보안 업데이트 했다며? 잠깐 업데이트 한 거야? 제발, 제발. 야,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와, 미쳤어. 이것도 떨어지는데, 비트코인? 와, 이거 미치겠다. 사람 미치겠구만, 이거. 자, 3% 이상 벌려야 돼요. 자, 10,000원 찍었는데? 자, 10,000원 올라가자마자 10,000원 올라가자 판다. 올라가자마자 판다, 내가. 제발. 제발. 됐어. 아, 뭐 살 수 있는 게 없네. 야, 이거 800원대에서 650원 떨어졌어. 자, 이거 산다. 산다, 산다. 자, 제발. 야, 막 갑자기 확 올라가네? 올라가네? 좀만 내려가서. 650원. 야, 뚫었어. 660원. 사. 좋아. 야, 한 번에 벌리죠? 자, 4%, 5%. 좋아. 야, 지금 7일차 16시야. 자, 19시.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 야, 좋아, 좋아. 잘 팔았다. 23시 됐죠? 자, 새로운 정보 들어올 거야. 안 들어오는데?
자, 다시 산다. 이더리움 다시 간다. 아, MGT 다시 간다. MGT. 600원, 600원. 내려갔죠? 내려갔죠? 사! 올라간다. 이건 올라간다. 아, 아, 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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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잠깐만, 이거 뭐냐. 아, 60만원, 매번마다 광고를 안 보면 적자야, 이거. 광고를 안 보면 적자라고. 이거 게임 그지 같구만, 이거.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돼. 이거는 무조건 광고를 안 보면 손해야. 이게 웃긴 게 기본적으로 50만원이 나가고 거래 수수료만 60만원이야. 그럼 한 일주일에 100만원 넘게 벌어야 돼. 그게 말이 안 돼. 그게 말이 안 돼. 그리고 이게 말이 안 돼. 그리고 총 자산의 3%만 자동화 거래라고 하는데 지금 돈이 없으니까 투자를 안 해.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게임상. 게임에 문제가 있다. 일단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죠. 이거는 광고를 무조건 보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네요. 뭔가 잘못됐네. 일단 이 코인킹이라는 게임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